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8장에서 빌립이 어떻게 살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빌립은 일곱 교회 집사 중에 하나였지만 이방 선교의 첫 선교사였고, 그리고 그는 마지막 에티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해서 에티오피아의 복음이 전달되는 데 가장 큰 일을 했습니다. 만일 이 에티오피아 내시도 그가 성경을 읽지 않았고 또 그가 읽고 있는 이사야 53장의 이 고난의 종에 대한 질문을 하지 않았다면 과연 그가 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까, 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는 끊임없이 이사야 53장의 내용에 대해서 도대체 그가 누구냐, 그것에 대해서 질문이 있었고 그것을 빌립이 풀어주었기 때문에 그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36절에 보면 그가 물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 내가 세례를 받는 게 마땅하다 이렇게 해서 세례를 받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성경의 37절을 보면 없음 이렇게 써놨지요. 그런데 밑에 아라비아 숫자가 있습니다. 그 숫자를 따라서 성경 밑으로 가면 뭐라고 써놨냐면, 어떤 사본에 빌립이 이르되 네가 마음에 온전히 하여 믿으면 가하니라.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인 줄 믿노라가 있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결국 보면 이 빌립과 내시와의 관계에서 어떤 사본에 보니까 빌립이 신앙 고백에 대해서 문답을 했고 내시는 거기에 대해서 자신의 신앙 고백을 대답했다. 이걸 알 수가 있지요. 자, 성경은 원본이 없는 거 아시지요? 원본은 없습니다. 우상화될까 봐 하나님 다 폐기 처분시켰어요. 그러나 여러 개의 필사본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성경은 여러 개의 필사본들을 모아서 가장 원본에 가까운 것을 만들어 놓은 게 이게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 그래서 정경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가끔 그 사본들 중에 보면 자기들의 그 당시 있던 것을 쓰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본에 있는 이 원래 원본에는 없는 것 같은데 사본에 이런 게 있더라 하는 것을 기록한 것이 오늘 37절인데요.
이걸 보면 초대교회에서도 세례를 줄 때에 반드시 신앙 고백에 대한 문답이 있었다. 이걸 알 수 있지요. 우리가 지금도 2000년이 지났지만 세례를 줄 때는 반드시 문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이러한 근거에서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서로 빌립은 성령이 이끌려서 또 갈 길을 갔고, 39절에 보면 또 에티오피아 내시는 자기 고국으로 갔고, 여기서 끝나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40절에 또 한 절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빌립이 그 광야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가사 지역에 있는 아소도, 구약으로만 아스돗이지요. 블레셋의 다섯 도시니까 거기서 복음을 전하다가 어디까지 갔냐면 더 북쪽으로 올라가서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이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왜 이 말을 넣어놨을까? 그것은 빌립이 어떻게 살았는가를 보여주는 하나의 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과연 그 이후에 가이사랴에서 빌립은 무엇을 했으며 어떤 일이 있었는가? 여기서는 전혀 알 수 없지만 30년이 경과한 이후에 빌립이 또 한 차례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이 사도행전 21장입니다. 사도 바울이 21장에서는 10년에 걸쳐서 1차, 2차, 3차의 선교여행을 하게 되는데, 마지막 3차 선교여행을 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다가 이 가이사랴에 있는 빌립의 집에서 머물게 됩니다. 그 보면 이 빌립과 바울은 상당히 친분이 있었지 않았는가, 이런 추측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빌립이 어떻게 살았는가 정보를 잘 알 수 있는데요. 자, 다시 사도행전 21장 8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1장 8절에서 13절까지 다 같이 읽습니다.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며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여기 보면 빌립이 가이사랴에 살면서 30년 동안 자식이 4명, 그것도 딸이 넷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마침 이 바울이 왔을 때에 선지자 아가보가 그 집에 오게 되었어요. 거기서 무슨 예언을 하냐면 지금 바울이 예루살렘을 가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에 대한 예언을 합니다. 그리고 빌립과 그의 딸들과 함께 있는 사람들은 이 바울에 대해서 권면을 하고 있는 장면이 보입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똑같은 예언을 들었는데 바울의 이 해석과 이 사람들의 해석이 확연하게 다른 걸 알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거기 가면 죽는다, 이제 끝났다, 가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바울은 뭐라고 하냐면 이것이 자신을 향한 성령님의 예언으로 받아들였어요. 바울아, 내가 가야 할 것은 영광과 명예를 위한 길이 아니고 그 길은 결박과 혹독한 또 핍박도 있고 박해도 있을 수 있다. 고난이 기다리고 있다. 너는 나를 위해서 그 길을 가기를 원한다. 그렇게 바울은 해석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나 나머지 사람들은 자신들이 전혀 정반대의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의 안위를 어떻게 염려해 주는 것은 참 좋습니다만은 그 예언을 이렇게 해석한 것은 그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가를 짚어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 여기서 이 빌립의 집에서 이러한 일이 일어난 것을 뒤에 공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 해답은 바로 사도행전 8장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40절에 보면 빌립이 어떻게 했습니까? 올라가면서 젊을 때에 복음을 전했어요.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했고 또 아스도의 가사 이런 지역에 가면서 복음을 전하다가 저기 가이사랴까지 이르게 된 거죠. 자, 가이사랴에서 그게도 초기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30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이후에 한번 밝혀주는 이 모습에서는 그가 젊은 날에 가졌던 뜨거운 신앙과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결국 이 빌립은 자신의 안위를 위하여 살던 사람이었다는 것을 정리하게 됩니다. 20대에 뜨거운 열정을 일으켰던 복음 전도자였다면, 그러니까 지금은 50대 가장으로서 개인적인 안위를 더 중요시 여긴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죠.
성령님의 말씀은 더 이상 자기의 어떤 복음의 열정으로 따라가지 않습니다. 이런 생각할 수 있지요. 아가보의 예언을 듣고 20대에 가졌던 그 뜨거운 열정과 신앙을 가졌다면 무슨 말을 할까요? 저도 바울과 함께 같이 가겠습니다 하면서 같이 죽더라도 내가 복음 전하다가 죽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정상인데 오히려 한사코 가지 말라고 만류를 하는 장면에서 어떻게 살았는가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9장에 가면 이 바울이 회심한 장면이 나오잖아요. 바울은 그 회심한 이후 30년 동안 초지일관했습니다. 사실은 그는 회심한 이후에 자신의 꿈과 야망은 다 꺾여버렸어요. 예루살렘 교회조차도 바울을 인정해주지 않았어요. 그는 고향에 돌아가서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초야에 묻혀서 있었습니다. 예수 믿은 것 때문에 다 꺾여버렸어요. 그러나 그것이 바울이 하나님이 사용하는 큰 인물이 되는 결정적인 역할이었습니다. 그것은 9장에 가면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바울은 예수를 믿은 이후에 30년 동안 자기가 가진 신앙 초지일관했어요. 변함이 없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죽는 순간까지 십자가의 증인으로 살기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십자가의 삶이 있었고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살아가는 평생의 삶이 이 바울에게 있었는데, 그만 빌립은 그러한 모습이 다 사라졌다는 것이 우리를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가이사랴에서 일어났던 빌립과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앙이 정체되는 것은 멈춘 것이 아니라 퇴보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그겁니다. 우리가 진리 안에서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말씀 안에서 깨어 있지 않는다면 세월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도 말년의 빌립처럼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젊은 시절의 신앙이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말년의 신앙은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한 인간의 일평생에 걸친 신앙생활은 말년의 신앙 속에서 총결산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를 믿은 이후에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사는 것이 너무너무 귀하고 소중한 일이지만 말년에 이 빌립처럼 안일하고 나태한 모습으로 있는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참된 그리스도인은 신앙이 정체되어 있는 그 모습에서 누군가가 잘못을 깨닫게 해줄 때에 정신을 차리고 돌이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 아가보의 예언을 듣고 눈물로 자신의 앞길을 가로막는 사람들을 향하여 그들을 책망하거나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어떻게 가야 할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면서 신앙의 안일함 속에 있는 사람에게 다시 한번 영적인 각성을 일으키는 그런 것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을 당할 뿐 아니라 죽을 각오도 하였다. 이 바울의 말 속에서 아, 신앙생활은 이렇게 하는 것이 맞구나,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사도행전 8장 마지막 끝자락에서 빌립이 가이사랴에 이르렀다, 이것을 강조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게 뭘까요? 마지막까지 복음을 붙들고 복음 정신, 십자가 정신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일입니다. 신앙은요, 가만히 있지 않고 움직입니다. 세월의 흐름 속에 움직임이 있다는 거예요. 과거에 은혜 받고 뜨거워지고 열정이 있었지만 나이가 들면서 자꾸 타협을 하게 돼요. 에이구, 내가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내가 옛날에는 했지만은 뭐 지금은 힘이 없어서 못한다. 그렇게 자신과의 타협을 하고 환경과 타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해요. 옛날에 내가 다 해봤어, 그런 말만 합니다. 이것은 건강한 신앙이 아닙니다. 진짜 신앙은 뭘 하든지 안 하든지 상관없이 자기 속에 그 십자가의 정신, 십자가의 증인이라는 그거 사명을 잃어버리지 않는 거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바울이 우리 교회에 와서 설교한다면 뭐 얘기하겠어요? 그가 가진 예수의 십자가 증인으로 살아라. 그가 가진 그 신앙 정신을, 복음을 이야기하지 않겠어요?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을 당할 뿐 아니라 죽을 것도 각오하였다. 그렇게 했던 십자가 복음으로 살아가라. 그 얘기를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것만이 나 자신도 살고 가까이 있는 가정과 이웃도 살고 교회도 살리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죽는 날까지 주님 앞에 쓰임 받는 자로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는 지금부터 달라져야 합니다. 우리가 한순간이라도 신앙이 정체되지 않게 해주세요. 그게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과거에 은혜 받은 것, 과거의 신앙 체험을 자랑하는 어리석음을 범치 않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까지 바울처럼 초지일관한 그런 신앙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뿐임을 잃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